안녕하세요. 호텔 탐험대입니다. 손쉽게 여행을 계획하고 가성비 숙소를 찾게 해드릴게요. 숨어있는 가성비 럭셔리 호텔, 호텔 탐험대가 하나하나 찾아드립니다. 라이프치히의 여행에서 잊지 못할 경험은 이 아름다운 기하학적 패턴을 통해 느껴질 수 있습니다. 도시의 현대적이고 예술적인 면모는 이와 같은 독창적인 디자인에서 영감을 받았습니다. 도시의 중심에서 우뚝 서있는 이 아름다운 성당은 라이프치히의 역사와 문화를 고스란히 담고 있습니다. 고딕 양식의 우아한 종탑은 그 자체로 매력적인 관광 명소이며 주변의 멋진 풍경과 어우러져 잊지 못할 순간을 선사합니다. 여행의 피로를 달래줄 시원한 맥주 한 잔. 라이프치히의 독특한 브루어리에서 제공하는 지역 특산품은 여행의 마지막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현지 맛을 경험하며 새로운 친구들과의 소중한 추억을 쌓아보세요. Premier Inn Leipzig City Hahnekamm에서 편리한 서비스와 청결한 객실을 경험해보세요. 무료 인터넷과 좋은 위치 덕분에 최적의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Premier Inn Leipzig City Hahnekamm의 객실은 현대적이고 아늑하게 꾸며져 있어 여러분의 편안한 휴식을 보장합니다. 넓은 공간과 푹신한 침대는 여행의 피로를 잊게 해주며 무료 와이파이로 언제든지 연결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각 객실은 세심하게 관리되어 항상 깨끗하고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 호텔은 중심지에 위치하고 있어 주요 관광지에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최적의 위치를 자랑합니다. 또한 스물네 시간 프런트 데스크와 친절한 직원들이 언제든지 도움을 드리며 필요한 모든 것을 신속하게 체험할 수 있습니다. 호텔 내 다양한 부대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더욱 편리하게 다가가실 수 있습니다. 세련된 로비에서 차 한잔의 여유를 즐기거나 비즈니스 센터를 활용해 업무를 보실 수도 있습니다. 또한 무료 주차 공간이 제공되어 차량 이용 시에도 걱정 없이 편리하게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안락한 식사 공간에서 매일 아침 제공되는 조식 뷔페는 든든한 하루를 위한 완벽한 시작이 됩니다. 신선한 재료로 준비된 다양한 메뉴를 통해 각자의 입맛에 맞는 맛있는 식사를 즐겨보세요. 또한 저녁 시간에는 레스토랑에서 여유롭게 식사를 하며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Premier Inn Leipzig City Hahnekamm는 청결과 안락함을 최우선으로 하는 숙소입니다. 흡연이 금지된 공간에서 쾌적한 환경을 유지하고 있으며 모든 객실과 시설이 손님 여러분의 안전과 편의를 고려하여 관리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특별한 경험을 누려보세요. Premier Inn Leipzig 시티 오페르는 편리한 무료 와이파이와 청소 서비스로 편안한 숙박을 제공합니다. 훌륭한 위치에서 즐거운 추억을 만들어보세요. Premier Inn Leipzig City Oper의 객실은 현대적이고 아늑하게 꾸며져 있으며 편안한 잠자리를 제공합니다. 각 객실은 무료 와이파이와 함께 여행 중 필요한 모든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어 비즈니스 여행자부터 가족 단위 여행객까지 모두 만족할 수 있습니다. 이 숙소는 뛰어난 위치로 유명하며 리퍼블릭의 문화와 역사적 명소에 가깝습니다. 체크인과 체크아웃 절차가 간편하여 바쁜 일정 속에서도 여유롭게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편리한 위치 덕분에 주변 탐방이 쉽고 편안한 숙소로 여행의 시작과 끝을 완벽하게 만들어줍니다.
호텔 내 다양한 부대 시설을 통해 더욱 편리한 숙박을 즐길 수 있습니다. 운동을 원하시면 피트니스 센터에서 간단한 운동을 할 수 있고 룸서비스를 통해 방에서 편안하게 식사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모든 고객을 위하여 설계된 이 시설들은 리프레시를 도와줍니다. 호텔 내 식사 공간에서는 아침 뷔페와 다양한 글로벌 요리를 제공하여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신선한 재료로 만들어진 맛있는 요리는 하루를 시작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다양한 메뉴 선택이 가능하니 식사 시간마다 새로운 즐거움을 경험해보세요. 추가적으로 지하에 위치한 주차 공간은 자동차로 여행하는 고객들에게 매우 유용하며 프런트 데스크에서는 지역 관광 정보를 제공하니 여행 계획에 도움이 됩니다. Premier Inn Leipzig City Oper에서의 잊지 못할 경험을 기대해보세요. 아디나 아파트먼트 호텔 라이프치히는 현대적이고 편안한 숙박 경험을 제공합니다. 도시 중심에 위치해 관광과 교통이 편리하며 친절한 직원과 깨끗한 객실로 만족도가 높습니다. 다양한 편의시설과 맛있는 식사가 어우러진 훌륭한 선택입니다. 아디나 아파트먼트 호텔 라이프치히의 객실은 넓고 현대적인 디자인으로 꾸며져 있어 편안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모든 객실은 아늑한 벽난로와 완비된 주방시설이 갖춰져 있어 집처럼 편안하게 머무를 수 있습니다. 고객의 편의를 위해 책상과 텔레비전, 냉장고까지 준비되어 있어 업무와 여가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최적의 공간입니다. 이 호텔은 이천십칠 년에 리노베이션을 완료해 최신 편의시설을 갖췄습니다. 박물관, 레스토랑, 쇼핑센터와 가까운 도심에서 위치하여 여행 중에도 편리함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아디나 아파트먼트 호텔 라이프치히는 모든 투숙객에게 탁월한 서비스를 제공하며 청결한 환경에서 편안한 휴식을 도와드립니다. 숙소 내에는 무료 체육관과 사우나가 있어 여행 중에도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각 층 공용 공간에서 무료 와이파이를 제공합니다. 조식 뷔페를 포함한 다양한 편의시설이 갖춰져 있어 모든 고객이 쾌적하고 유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호텔 내 레스토랑에서는 고급스러운 식사를 제공하며 객실 서비스로 편안하게 저녁을 즐길 수 있습니다. 아침에는 다양한 선택의 뷔페와 대륙간 아침 식사를 제공하여 하루를 힘차게 시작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